자, 삼월 이십구일 아, 오늘은 텃밭에 나왔습니다. 이거는 양상추입니다. 양상추. 양상추. 열 포기를 모종을 주문해 가지고 모종을 주문해서 심었습니다. 내일 또 영하로 내려간다고 그래가지고 비닐을 씌우려고 그럽니다. 양상추입니다. 자, 요거는 울릉도 산마늘 명이나물입니다. 명이나물. 열흘 전에 주문을 해가지고 그 심었는데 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명이나물입니다. 명이나물. 아, 아주 싹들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명이나물입니다. 요거는 두메부추, 두메부추입니다. 두메부추. 아, 아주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튼튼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 사 년째, 사 년째, 어, 계속 성장하고 뜯어먹고 있습니다. 아, 요쪽은, 어, 기존에 있던 거를 분, 조금 옮겨, 옮겨 심었습니다. 좀, 어, 조금 잘게 나누어 가지고 다시 심었습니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 두메부추입니다. 아, 눈개승마 한 포기를 얻어다가 심었는데 작년에도 맛있게 뜯어먹었는데 올해도 벌써 순이 많이 나왔습니다. 눈개승마입니다. 취나물입니다. 취나물, 참취나물. 어, 아직, 어, 많이 올라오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조금씩. 취나물입니다. 취나물. 여기 이쪽은 취나물 밭입니다. 아, 아직 많이 나오진 않고 일찍 나온 놈만 좀 몇 개 나왔습니다. 요거는 달래입니다. 달래. 아, 어제 일 차로 좀 솎아서, 솎아서 해먹고 향이 아주 좋습니다. 달래입니다. 달래. 달래. 아주 향이 좋은 봄나물입니다. 달래. 아, 많이 번져서 조금 더 많이 번져 가지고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달래입니다.